투쟁해온 케이비에스 이영풍 기자님의 정의로운 길에 힘을 보태고자 함께합니다. 국민의 방송, 시청자의 방송이 왜곡되고 편파적이며 특정적 계층만을 위한 사유방송으로 전락해버린다면 누가 공정을 말할 것이며 정의를 외치겠습니까? 국민의 이름으로 시청자의 부름으로 공정방송 상식의 채널이 존재하는지 묻습니다. 시청자의 수신료로 운영되어 온 국민의 방송, 대한민국 시청자들의 방송국이 몇몇이 모여 멋대로 주무르고 갈라치기 한다면 국민의 방송으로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 자리에 올 수밖에 없는 이유는 지난 문재인 정권의 일당들이 해수부 북한 피격 사건에서 동생을 간첩으로 몰아세우려 했고 국가보안법으로 엮으려다 실패를 하였습니다. 그런데 케이비에스는 최근 벌어진 국내 간첩 사건을 국민에게 알리지도 않았으며 방관하였습니다. 어찌 분노하지 않겠습니까? 국가의 방송이자 국민의 방송이 엄청난 사건에 눈 감고 귀를 닫아버리면 그 피해와 원망은 누구에게 있는지 강력히 묻습니다. 뭐 하는 짓인지 감히 묻습니다. 국민을 외면하며 그 자리를 운운하십니까? 시청자의 알 권리를 무시하고 국민의 시스템을 훼손하며 감히 주인 노릇을 하겠다는 오만함은 이제 내려놓으십시오. 이런 말도 안 되는 개탄스러움을 누가 원망해야 합니까? 국민과 국가의 시스템을 이제는 제자리로 되돌려야 합니다. 지난 수십 년간 국민의, 국민과 시청자들에게 희노애락을 안겨주었던 국민의 방송이 시청자들로부터 외면받는다면 누구의 책임인지 묻습니다.
이영풍 기자 한 분이 외롭게 싸운다 하여 다수가 비웃고 외면했다면 그 또한 직무유기라 생각합니다. 국민의 방송은 그들의 사적인 채널이 아니므로 당연히 시청자들에게 빠짐없이 알려야 할 의무가 있는 것입니다. 국가의 중대한 사건을 외면하고 특정 집단들의 무엇을 위해 눈 감고 귀 닫고 입을 닫아버리셨습니까? 이렇게 직무를 유기하고 국민들에게 시청료를 요구할 수 있겠습니까? 국민